이 돌돌이가 궁금하지? 이서야, 하리야. 응. 아잉? 엄마는 열로 가야겠다. 어잉? 안 되겠다. 엄마 여기로 가야겠다. 일로 오세요. 돌돌이가 신기해가지고. 엄마 뒤로 가야겠다. 아, 이제 여기 닦아야겠다. 감사합니다 해. 이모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laughs> 하리야, 이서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하리야. 하리야. 응? 응? 아타. 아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제 일로 오세요. 옳지. 우리 하리 잘했네.
서울대공원 왔어요. 아, 날 너무 좋다, 오빠. 가보세요.
동물원 보는 거예요, 알았어요? 깡총 깡총. 왜 입술 이러고 있다? 뚜뚜뚜뚜. 자, 이렇게 유모차 들고 열차 타고요. 하리, 이서. 코끼리 열차 타러 갑니다.
온다.
제 뒤로 와서 미끄러 빠지겠다.
하리.
하리.
하리야, 아빠 봐봐. 하리야, 아빠 봐봐.
작은 동물 먹어.
다둥이라서 무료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오는 길에 코끼리 열차 타다가 텀블러 떨어뜨려서 3만 원 날라갔습니다.
그럴 수 있지. 이쪽 라인으로 가면 돼.
아, 우리 하리도 보고 싶구나.
자,
우리 하리 뭐 보고 싶어요? 오빠 여기가 너무 넓어서 뭐를 볼지 이렇게 딱 정하고 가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어차피 자주 올 거 하면은 다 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부 이렇게 보던지 하자.
이렇게 그냥, 큰 동물 위주로 가면 될 것 같아. 이게 큰 동물.
응. 노은 호랑이.
없다는 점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네, 하마의 완전한 멸종을 막기 위해서 현재 전 세계 동물원에서는 하마의 종복원 연구에 힘쓰고.
하리야, 재밌어?
다음에 물건 중에 다음에.
이서야, 이서도 한번 해볼까? 우리 이서는 계속 자다가 이제 깼어요. 즐겁게 놀고 갑니다. 배경이 좋아요. 이서는 동물원에서 내내 엄마 품에서 자고 이제 집 갈 때 되니까 너무 활발해졌어요.
이서야, 오늘 즐거웠어?
When the moon rises, tears fill my eyes.
어? 즐거웠어? 어, 그랬어?
Now we can fly as high as mountain above sky. We'll go blind by the turning light as a shooting star shines all night.
음.
When we touch the glasses and they would fall to pieces like stars, we can never ever stop. We can never ever stop. We can never ever stop. When the moon rises, we take off all disguise.